안녕하세요. 오늘의 리포터 강혜원입니다. 엠비씨 건축박람회에 참가하신 강 팀장님을 인터뷰하러 왔습니다. 강 팀장님이 건축 박람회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들을 추려보았습니다. 왜 현장 제작을 안 하시고 공장에서 만들어 배송하시나요?
아, 현장에서 만들게 되면 직원의 인건비나 그리고 자재비, 어, 운송비 등이 더 들어가요.
예. 음.
그래서 일반적으로 저희가 공장에서 만들어 판매하는 가격보다 십 퍼센트를 더 받습니다. 그래서, 어, 고객께서는 일단은 현장 제작을 많이 원하시기는 하는 분도 계신데, 그것보다는 공장에서 만들어서 견고하게 만들어 갖고 네, 그 나가는 게 더 저렴하죠. 십 퍼센트나 저렴합니다. 그리고 공장에서 만들면 어, 자재들, 자재나 뭐 공구들 수급도 좀 편리해서 더 빨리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현장에서 잘 안 만들고 공장에서 만들어서 배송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일 가구 이 주택에 해당되나요?
어, 요거는 농막 그 신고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당연히 일 가구 이 주택은 안 들어갑니다.
아,
네, 그리고, 어, 일 가구 이 주택도 평균적으로, 어, 일억이 넘어야 되기 때문에 이 집은 일억이 안 넘어요.
네.
그래서 주택 허가를 받아도 일 가구 이 주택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면은 건축 가능한 곳은 어디인가요?
건축으로 이제 만약에 집을 짓는다고 하면 당연히 대지겠지만, 어, 저희 이 이동식 구들방은, 어, 농막으로 신고를 많이 하시니까 논이나 밭에 네, 농막으로 신고를 하셔갖고 놓으시거나 아니면 산에, 어, 관리사 같은 걸로 이제 신고하셔갖고 놓으셔도 되고, 집 옆에 놓으실 때는 일반적으로 가설 신고하셔갖고 제품을 놓습니다. 음, 현재 요 단열 자체가 건축법을, 건축 단열법을 통과하기 때문에, 어, 그냥 건축 허가를 받으셔서 집, 주택으로도 사용하셔도 됩니다.
음. 아, 그러면은 전통 아궁이라고 하시는데 어떤 방식을 사용하시나요? 네.
저희는 많은 고래길에 놓는 방식 중에 저희 회사는 줄고래 방식을 놓습니다. 줄고래라 하면 구들, 어, 연기가 가는 길을 이렇게 일자로 놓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연기가 막힘이 좀 덜하고 그 연기가 자연적으로 잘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줄고래 방식을 저희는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그럼 다음, 다음. 온수 보일러와 화목을 함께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전에는 여기 구들방 화목만 했었는데 요즘에는 가끔 가다가 불을 못 대시는 분들이 계셔갖고 그래서, 어, 보일러도 같이 겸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보일러 겸용을 하게 되면 엄청난 장점이 하나 있는데, 구들에 불을 떼면 이 아, 아랫목이 되게 따뜻해져요. 그 따뜻해진 물을 보일러가 모터를 이용해서 구들방 전체, 그리고 뭐 화장실이나 주방까지 전부 다 이 뜨거운 물을 돌려서 전부 다 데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전기세는 뭐 일, 한 달에 한 칠천 원 정도 선에서 집을 아주 따뜻하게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음, 어, 그러면은 사용하다가 제품을 옮기고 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일단 뭐 땅에 놓으셨다가 옮기고 싶으시면 저희한테 연락을 먼저 주시고요. 거리에 따라서 금액이 좀 다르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가까운 거리는 한 백만 원, 백만 원 정도, 조금 멀은 거리는 삼백만 원 정도, 네, 금액을 지불하시면 됩니다.
네.
그럼 저희가 아주 그냥 안전하게 옮겨드립니다.
그러면은 에이에스가 가능한지, 가능하다면 그 기간은 얼마인가요?
에이에스는 당연히 가능하고요. 저희가 평균 이 년 무상 에이에스에다가, 어, 유, 유상으로는 삼십 년까지 유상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에이에스 걱정은 우선 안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회사가 아주, 어, 오랜 기간 존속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은 기성 제품만 있는 건지 구매자가 옵션을 선택할 수 있나요? 가능하다면 가격은 변동되나요?
우선 저희 모든 제품은 고객 주문 제작입니다. 그러니까 창문의 위치나 개수, 크기, 뭐 현관문의 위치, 현관문의 크기 등 모든 것이 다양하게 변경 가능하시고, 특히나 외장자재는 징크, 메탈 사이딩, 그리고 뭐 우레탄 보드나 적산목 등으로 모두 다 변경 가능하신데 추가 금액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 기성품은 없는데 고객님의 그 취향에 맞게 다 변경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구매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우선 구매하고 싶으시면, 어, 인터넷 네이버나 그 다음 또는 구글에다가 휴심 황토 건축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저희 회사 홈페이지 또는 블로그가 나옵니다. 유튜브도 가끔 나와요. 그러면 그거 들어가시면 회사 전화번호가 있어요. 공삼삼 칠삼이 사육칠사고요. 거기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가장 먼저 현장 방문을 합니다. 현장 방문을 해서, 어, 놓을 수 있는지 아니면 차가 들어갈 수 있는지까지 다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체결되고, 계약이 체결된 후에는 계약금 십 퍼센트, 그리고 저희가 이제 제작을 하는 과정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제품을 만들어, 만들게 되면 그때, 어, 약 오십 퍼센트를 저희한테 지불해 주시고 나머지 잔액 사십 퍼센트는 제품이 납품된 후에 저희한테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구들방을 체험하고 싶은데요.
네.
하고 싶은데 체험이 가능한가요?
전화 주시면 언제든 체험 가능하시고요. 특히나 일박 이일로 가시는 거는, 아니, 체험하시는 거는 전화를 미리 주시면 저희가 그날 일박 이일 체험이 가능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오셔도 항상 하루 종일 체험은 가능하시니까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은 구들방의 효능, 효능이 궁금하네요.
어, 구들방은 일반적으로 암, 어, 원적외선이 많이 방출되기 때문에 이 암 극복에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어, 암 치료를 한다고 해서 요즘에는 원적외선도 많이 쐬이는데 병원에서 쏘는 원적외선이 분당 약 칠백 회 정도 방출이 돼요. 그런데 이렇게 이제 불을 떼서 쓰는 구들방 같은 경우에는 약 사만 회니까 그것보다 한참 높죠. 네, 그래서 최소 일단은 뭐 백 배는 아닌데 한 칠십 배 정도 원적외선가 많이 방출되기 때문에 암 환자나 암 한, 암을 치료하시는 분들께서 많이 구매하십니다. 그리고, 어, 가장 중요한 거는 몸의 온도를 일 도 정도 높여주는데 이 일 도만 온도가 높아져도 몸의 면역력은 최소 다섯 배에서 최대 오십 배까지 더 높아지기 때문에 네, 꼭 이렇게 원적외선을 쐬이셔서 몸의 온도를 꼭 높여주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게 바로 이런 구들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너무 뜨거우면 안 된다고 알고 있는데.
아닌데요?
<laughs> 그래요?
뜨거우면 좋거든요.
아, 그렇군요.
암은 삼십구 점 오 도에서 번식을 못해요. 그러니까 내 몸의 체온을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최소 삼십팔 도 정도까지만 계속 꾸준히 유지를 해주시면 계속 암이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고 어느 정도 소멸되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따뜻한, 어, 차 같은 걸 마시면서 구들방에서 이렇게 찜질하시면 네, 암을 극복하시는데 더 많은 네, 효과가 있을 거로 확신하고 있습니다. 확신.
아, 그죠.
어, 태원이는 아직, 어, 어린아이이기 때문에 몸의 신, 신진대사가 원활하니까 네, 구들방에 들어오면 덥지만, 어, 저처럼 나이가 좀 많거나 아니면 할머니 할아버지처럼 나이가 더 여-, 어, 어르신들은 몸의 체온이 평균 삼십오 점 오 도예요. 그러니까 낮죠, 일반인보다.
음.
건강할 때보다. 그러니까 몸의 온도를 계속 높여줘야 되니까 항상 추워요. 그러니까 항상 구들방 오셔갖고 들어오시면 아, 시원하다. 그런 이유가 몸의 체온이 낮다가 따뜻한 데 들어오니까 그러는 거예요.
어.
어린 아이들은 잘 몰라요. 어린이.
끝! <laughs> 끝! 감사했습니다. 큐 앤 에이 끝입니다.
네.
오늘의 리포터 강혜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박람회 큐 앤 에이를 시청하셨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